다시 본질로. 성도 여러분, 한 주간 평안하셨습니까? 칠월 마지막 주 범어뉴스를 전해드립니다. 캄보디아 단기 선교가 있습니다. 캄보디아 단기 선교가 내일부터 팔월 오일 토요일까지 진행됩니다. 담임 목사님과 스물세 명이 함께 참석해 마을 심방, 어린이 성경학교, 학생들과 함께하는 체육대회, 예배, 그리고 음향작업 등의 사역을 함께 진행하게 됩니다. 모든 일정 가운데 하나님의 은혜가 넘치고 사고 없이 안전하게 다녀올 수 있도록 기도해 주시기 바랍니다. 영어 예배부 여름 성경학교가 진행됩니다. 여름방학을 맞아 내일부터 팔월 이십일까지 삼 주간 브이비에스가 열립니다. 이번 브이비에스는 Fruits of the Spirit을 주제로 매일 아침 아홉 시에 고고나인을 통한 daily devotion으로 진행합니다. 더불어 삼 주 동안 금요 예배에 참여하도록 독려하는 Friday Night Challenge와 각 주의 주제에 따른 활동 중심의 action plan, 그리고 주일 팸 예배와 연계한 설교와 말씀 활동도 함께할 예정입니다. 여름 브이비에스를 통해서 성령의 열매가 가득하길 소망합니다. 청년 이 부 수련회가 있습니다. 팔월 삼일 목요일부터 오일 토요일까지 거창 봉스 글램핑장에서 복음으로 응답하라는 주제로 여름 수련회를 진행합니다. 사랑하는 주의 청년들이 복음과 진리로 무장되어 교회와 세상에서 영향력 있는 그리스도인으로 무장하는 은혜로운 시간이 될 수 있도록 함께 기도해 주시기 바랍니다. 자치기관 수련회가 있습니다. 디모데 청년회는 팔월 오일 토요일 오전 열 시 삼십 분부터 오후 일곱 시 삼십 분까지 유년부실에서 선한 싸움을 싸우라는 주제로 수련회를 진행합니다. 말씀과 기도로 영적인 교제를 나누며 친교하는 은혜로운 시간이 되도록 기도해 주시기 바랍니다. 이번 주간에 묵상할 말씀은 사무엘상 십칠 장에서 이십사 장입니다. 달콤하고 고소한 나의 양식으로 풍성한 은혜를 누리시길 소망합니다. 이상으로 칠월 마지막 주 범어뉴스를 마칩니다.